지금 세미 사이그너 선수 한번 보세요. 지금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죠.
네.
네.
네, 득점.
참 그런 부분에서는 네.
네. 자, 마인드 컨트롤.
네.
울트라맨. 네.
자, 걱정이여 사라져라.
<laughs> 예. 어우, 네. 스트레칭을 한번 쭉 해봤어요.
네.
자, 멕스. 과연 연속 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지.
그런 부분에서는 에디맥스 선수가 참, 어, 마인드 컨트롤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무리 경기가 안 풀린다 하더라도 참 뭐 과도한 액션이나
네, 들어왔어요. 사이그너와 맥스가 거의 뭐 동반자적 <laughs> 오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.
네.
바깥 돌아서 늘어지면서 득점.
근데 멕스 선수가 지금 살짝, 어, 사이그너 선수를 외롭게 만들, 어, 심산인 것 같은데요.
네.
<laughs>
네. <laughs>
멕스 선수의 부인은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.
네.
네.
자, 들어왔습니다. 하이런입니다. 네 개.
네 개 <laughs> 하이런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
네. 예. 살며시 비껴치기로 득점. 자, 후반부에 이제 막판 집중력을 펼쳐야 되는 에디맥스인데요.
지금 사십사 점 열한 개. 에디맥스 선수가 열두 개를 치고, 어, 세이프티를 해서 토브욘 브롬달 선수를 못 치게 만들면은 에디맥스 선수가 올라갑니다.
네.
여기서.
아, 하이런이 나와줘야 되는 에디맥스인데, 자, 일단 풀어봤어요.
그렇죠. 뭐 사실 이 선수들에게 열두 개 정도는 평균 에버리지가 무려, 어, 팔이 넘죠.
네.
네. 그 다음에 사십 점 경기는, 어, 사십 점 경기도 사실은 그 전에 육 이닝이었는데, 어, 최근에, 어, 야스퍼스 선수가 사 이닝으로 기록을 단축을 했습니다. 오십 대, 어, 십, 십일인가?
횡단.
네.
네.
그렇게 육 이닝 만에 경기가 끝났죠. 자, 에디맥스 선수 제가 말을 하는 사이에도 지금 계속 득점을 하고 있죠.
거의 마지막이다라고 지금 생각을 한 거죠. 네.
그렇죠. 지금 에디맥스 선수는 지금 이거 득점을 하면은 이 경기는 마지막 이닝입니다.
마-, 마지막 이닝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득점 갑니다. 하이런.
자, 이십팔 점 일곱 개 차이예요, 이제.
예.
하이런 다섯 개.
토르비욘 브롬달 선수가 설, 속으로 지금 설마 <laughs> 여기서 일곱 개를 더 치겠어?
네.
예. 누구나 사람이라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예.
그렇죠.
때로는 그런 일들이 현실로 일어나죠.
자, 마지막 이닝
어, 좀 약한 것 같은데.
내려옵니다.
아, 포지션이,
만들어냈어요. 네. 자, 여섯 개.
자, 문제는 포지션이에요.
자, 조금은 쉽지 않아 보이는데, 예.
약간 스트로크가 좀 더 들어가서, 네, 조금 더 치고 나왔어야 되는데, 그럼 옆으로 돌리기나 뭐 되돌리치기 이런 것들이 바깥으로 돌리기도 가능했고요. 타임아웃 나왔습니다.
네, 타임아웃. 조금 애매하게 지금 배치가 됐어요.
네, 지금 노란 공을 먼저 치긴 애매하고, 자, 지금 이 길이 있는데 지금 이 공이 나갔다 오면서 이 부분에서 키스가 있습니다.
네. 네.
네. 어우, 뱅크샷으로 가네요.
자, 아예 네.
네.
빈쿠션. 자, 맞고 회전 득점.
와, 대단합니다.
네, 만들어냈습니다. 자, 칠 득점.
아,
에드맥스.
자, 다섯 개 차이.
예.
앞으로 다섯 개를 치면은 토르비욘 브롬달 선수가 잡히게 됩니다.
자, 마지막 회전까지 아주 잘 진입이 됐어요. 자, 마지막 이닝 맥스와 브롬달의 싸움입니다. 이십 점. 다섯 개. 빈쿠션 연속.
자, 또 득점했어요.
네, 풀어냈고요. 앞으로 네 개.
<laughs>
안심할 수가 없죠.
네.
앞으로 네 개를 더 빼내면 이제 칠십 대 칠십. 맥스가 하나를 더 빼내고 칠십삼 점에서 멈추고 이제 수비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.
네.
연속 삼 연속 빈쿠션. 아, 여기서 멈춥니다.
아, 놓치네요. <laughs>
네, 멈추고 말아.